자, 저를 위한 변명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렇진 않을 거예요. 그렇진 않을 텐데 가끔 이제 맛창을 오래 보신 분들, 또 제 책을 많이 읽으신 분들 다 안다고 생각하세요. <laughs> 네가 뭘 말하는지 난 다 알아. 너 그렇게 할 거지? 거기에다 또 뭐 하나 또 뭐 이런 거 주라고 할 거지? 그게 네 공식 아니야. 이렇게 말씀들 하시는 분도 왕왕 있습니다. 웃기는 소리 하는 거죠. 그 몇 가지의 공식 아닌 공식 갖고서 제가 컨설팅을 해먹는다면 애저녁에 때려치웠을 겁니다. 해줄 게 딱 그거밖에 없는 게 그게 제 컨설팅의 무기라면 그럼 저는 지금까지 살아남을 수가 없었을 거예요. 자, 엊그저께 보여드린 그 메뉴판, 스시 생선가게 메뉴판에서 커플과 트리플 그리고 정통 초밥의 가격을 제가 고쳤습니다. 고쳤는데 커플과 트리플에서 인원수 빼기를 제가 하라 그랬죠. 인원수 주문이 아닙니다. 그렇게 해야지만 정통 초밥이 비싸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무슨 소리인지 모르겠으면 엊그제 영상 찾아보시면 됩니다. 또 하나, 만두전빵집의 전골 가격을 얼마 전에 올렸습니다. 18,000원에서 22,000원으로 올렸어요. 두 명이 먹는 거 기준이에요. 두 명 기준. 그리고 아롱사태 만두전골은 25,000원으로 그대로 놔뒀습니다. 제가 그거는 고치지 마시라 그랬어요. 올리지 마세요, 형님. 자, 만두전빵 얘기만 할게요. 전골 가격을요, 메뉴판에 봤더니 18,000원하고 25,000원이 있어요. 둘이 같습니다. 둘이서. 그러면 7,000원 차이가 있어요. 그러니까 둘이니까 가볍게, 아, 그냥 18,000원짜리 먹어, 우리 먹던 대로. 그렇게 시킬 확률이 더 높겠죠. 가격 차이가 7,000원이니까요. 근데 어느 날 봤더니 메뉴판에 22,000원하고 25,000원이네요. 이제는 집밥 같은 만두전골은 22,000원이고 아롱사태가 들어간 만두전골은 25,000원인 거예요. 겨우 갭 차이가 얼마? 3,000원. 둘이서 1인당 1,500원씩만 더 부담하면 더 비싼 만두전골을 먹을 수 있는 거예요. 아롱사태 고기까지 올라간 만두전골을 먹을 수 있는 거예요. 당연히 그 갭을 뛰어넘기가 어렵다, 쉽다. 쉬운 거죠. 그래서 얼마 전에 여쭤봤더니 당연히 아롱사태 만두전골을 찾는 손님이 늘었다고 했습니다. 늘 수밖에 없는 거예요. 사람들의 소비 심리란 그건 그런 거니까요.
그래서 우리가 메뉴판에서 소중대 가격을 매길 때도요, 다 전략과 전술이 숨어 있습니다. 가장 단순하게 소중대를 정액으로 구분하는 거, 소자는 15,000원, 중자 20,000원, 대자 25,000원, 이런 건 쓰잘데기가 없어요. 그 말은 결국 소자는 2인분, 중자는 3인분, 대자는 4인분이라는 소리거든요. 그렇게 매겨서는 안 되는 거죠. 나는 우리 집은 유독 나는 소자를 많이 팔고 싶다. 대신 비싼 소자를 팔고 싶다. 남들처럼 싸구려 소자가 아니라 우리 집은 비싼 소자를 팔고 싶어. 그러면 소자를 25,000원 매기는 거예요. 애초부터. 남들은 15,000원인데 우리 집은 25,000원을 받는 겁니다. 그렇게 출발하는 거예요. 그래놓고 4인도 소자 주문 괜찮습니다 라고 적어 놓으시면 돼요. 다른 집에서는 4명이서 소자 시키면 난리 납니다. 눈에서 레이저 나오고요. 막 뒤돌아서서 막 쌍욕하고요. 아니, 지가게도 아닌데 그래요. 알바들도 욕해요. 4명이서 소자 시켰다고. 근데 15,000원이 아니라 25,000원 매겨두고서 아니, 4명이 드셔도 상관없어요. 괜찮습니다. 라고 하면 손님 소자 시키는 거 부담 없잖아요. 그리고 욕할 것도 없잖아요. 자기가 적어놨으니까. 그렇게 하는 방법도 있고요. 나는 중짜를 유독 많이 팔고 싶어. 그러면 소와 중과의 간격은 가깝게 해놓고 중과 대의 간격을 멀리 떨어 놓으시면 돼요. 소자가 25,000원이에요? 그럼 중짜는 30,000원 받으시면 돼요. 대짜는요, 45,000원이나 50,000원을 받으시는 거예요. 그럼 대짜는 시킬 확률이 거의 없습니다. 그죠? 가격 편차가 너무 크잖아요. 근데 또 이렇게 보니까 소자 시키기엔 또 억울해요. 5,000원 차인데, 겨우 5,000원 차인데 내가 저걸 소자를 시켜? 그럴 바엔 차라리 중짜가 낫겠다. 중짜 먹자. 이렇게 중짜를 유도하는 방법도 있어요. 그럼 대짜를 많이 팔고 싶을 때는 어떻게 하느냐? 대짜를. 우리 집은 무조건 대짜 위주로 팔고 싶다. 방법은 이건 또 여러 가지입니다. 중과 대를 표기하실 수도 있고요. 소와 대를 표기하실 수도 있고요. 거기서 가격폭을 또 잘 만져줌으로 인해 갖고 대를 더 많이 팔게끔 할 수도 있어요. 요거는 말씀 안 드릴 거예요. 감출 겁니다. 자, 다시 돌아와서 만두전빵의 만두전골 가격을 4,000원을 처음에는 4,000원 올릴 생각이 아니었고요. 2,000원 정도 올리실 생각이었어요. 그걸 제가 그러지 마세요. 기왕에 올리실 때 그냥 4,000원 올려주세요. 나중에 또 올리지 마시고요. 요번에 올리세요. 대신 아롱사태를 올리지 않으시면 그 부담이 희석되실 수 있습니다. 라고 제가 말씀드렸고요. 그리고 이 이후의 목표는 또 뭔지 아세요? 그렇게 해서 아롱사태 전골을 먹는 빈도수가 5대5나 혹은 집밥 전골을 압도했다, 역전했다. 그러면 그때 가서 아롱사태 전골도 가격을 올릴 겁니다. 25,000원에서 30,000원으로 또 올려버릴 거예요. 그래도 됩니다. 이미 25,000원에 먹던 아롱사태 맛을 안다면 그 손님은 5,000원 때문에 포기하거나 그러진 않을 거예요. 그러면 그때 가서 22,000원과 22,000원인 집밥 전골과 30,000원인 아롱사태 전골 가격 차이가 8,000원이 크게 져진다고 쳐도요. 아롱사태의 매출이 떨어지지 않을 겁니다. 오히려 22,000원이 더 없어 보이는 거죠. 만두전빵 와서 너무 없는 거 먹는 건 좀 그런 거 같으니까 여기 와서는 당연히 아롱사태를 먹어야 돼 라고 손님들의 인식이 그렇게 쌓여져 갈 수 있을 겁니다. 반드시요. 이상입니다.